홈플러스의 노동자들이 눈물 속에 단체로 삭발을 했습니다.
홈플러스 여직원들이 눈물을 흘리며 머리를 밀고 있습니다. 여성 노동자들의 집단 삭발식은 마트 노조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오늘을 시작으로 MBK와 전면전을 펼칠 것을 선포합니다.
온 국민이 힘을 모아 사모펀드를 내쫓고 우리 힘으로 우리의 일터를 지키는 싸움 반드시 승리합시다.
우리는 노예와 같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삭발투쟁은 그 첫걸음일 뿐입니다.
여성의 삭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얼마나 큰 결단이 필요한 일인지. 뭉쳐 싸우는 노동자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마흔다섯의 노동자를 알게 되었고 우리를 무시하고 상품 취급하던 관리자의, 관리자와 회사의 태도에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의 소중함과 우리들의 소중함을
이십 년 넘는 세월 청춘 바쳐 성장시켜온 우리의 홈플러스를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꼭 승리할 것입니다.
네!
여성 노동자들이 머리를 감는다는 것은 신념과 의지의 표현이고, 머리카락이 잘려나가면서 우리들이 흘렸던 눈물들은 더 물러설 것이 없다는.
우리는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내 삶터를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끝까지 투쟁해서 홈플러스와 함께 우리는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우리 일터를 지키고 싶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여성 노동자들의 힘을 보여주겠습니다. 부동산 투기꾼 MBK 김병주 반드시 쫓아내고
주지 않고 주 삼십 시간, 사십 시간 연장을 시키고도 십 원의 수당도 주지 않고 적립한 우리들의 몸뚱이가 피눈물 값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홈플러스를 인수한 MBK는 이제 홈플러스에서 무엇을 빼먹을까 궁리하다 직원들을 길거리로 내몰고 땅장사를 해 돈을 챙기겠다고 합니다. 매출 잘 나오는 매장의 땅이 더 비싸게 팔린다며 흑자 매장.
를 줄줄이 폐점 통보합니다. 십 년을 일해도 비정규직.
엄마가 나쁜 사람들 혼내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항의하기 위해서 그렇게 우는 아이들 달래면서 엄마 이모들이랑 같이 머리 깎고 나쁜 사람들 꼭 혼내주겠다고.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왜 오십이 넘은 여성 노동자들이 거리에서 머리를 깎아야 합니까? 우리 홈플러스 노동자들 이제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습니다. 머리까지 밀었습니다. 더 이상 물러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흘린 이 눈물 백 배, 천 배 엠비케이에게 되돌려줄 것입니다.
저는 지금 무척이나 괴롭습니다. 본부장님들, 수석 부위원장님, 전문정 위원장님, 머리카락이 잘려나갈 때마다 저는 뼈가 깎아, 깎여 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결사의 각오로 투쟁하겠다고 맹세합니다. MBK 절대 이대로 가만히 놔두지 않겠습니다. 총파업도 불사하겠습니다. 반드시 홈플러스를 지키고 이만 직원들의 고용과 생존권을 지킬 것입니다. 투쟁! 투쟁!